없어지고 지혜도 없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착한 법과 일을 같이 하면 온갖 공덕이 불어나고 계도 완전히 성취될 것이다. 아나나 꼭 이와 같이 공부해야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 우리가 봤을 때 미혹하고 소견이 많은 사람과 싸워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니에요.
일단은 피해야 돼요.
피해야
<laughs> 부처님께서 얘기한 건 일단은 피해라. 네. 그러잖아요. 스스로 마땅히 제할 일을 따르다가 저절로 다른 곳에 살게 되리라. 그럼 굳이 그 사람을 막 쫓아내려고도 하지도 말고, 다만 가까이 하지 말고 그냥 피하라는 거죠. 네. 어리석은 사람하고 있으면은 자꾸 믿음이 없어지고 계가 없어지는 거죠. 믿음. 부처님에 대한 믿음, 지혜에 대한 믿음, 진리에 대한 믿음 없어지죠. 여러분들 살다 보면 그런 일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반듯하게 살려고 해도 주변의 사람들이 야, 그렇게 살다가는 아무것도 안 돼야 좀 거짓말도 좀 대충 하고 말이야. 응? 좀 등도 쳐먹고. <laughs> 아이고, 요즘 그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진짜. 예. 거기에 이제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오기가 힘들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초하루 때 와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이렇게 하시는 것은 탐진치, 욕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시는 거고, 그 보호 속에서 여러분들의 지혜가 더 증장하고, 그죠? 선근이 더 증장하고 공덕이 더 증장하게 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안 오면은 보호막이 없어져요. 초하루 때 온 달과 오지 않은 달이 아마 다를 거예요. 절에 와서 기도를 하고 부처님 전에 참 이렇게 집중을 해서 정근을 하고 또 좋은 경전의 말씀을 읽고 했을 때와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는 뭔가 좀 달라요. 오늘 뭔가 찌뿌둥하기도 한 것 같고 자꾸 짜증이 <laughs> 올라오는 것도 같고, 예, 짜증이 올라오고 한다는 거가 벌써 우리가 보호받지 못한다는 거죠. 예, 우리의 지혜를, 우리의 자비를 보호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 지혜와 자비는 우리만이 보호할 수 있어요. 또 보호하려는 마음을 먹어야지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막 함부로 사는 사람 많잖아요. 그냥 막 살 수도 있어요. 막 산다고 뭐라고 하진 않아. 다른 사람들이. 자기 뜻대로 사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왜 왔다고 했어요? 네, 우리 이 세상에 왜 왔습니까? 계속 반복해야 돼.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전까지 계속 계속 반복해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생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축을 시켜야 돼요. 자꾸 아름다운 영혼이 이왕이면 돼가지고, 응? 더 이상 오지 않도록 몇 번만 조금만 오도록. 아예 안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유. 부처님처럼 이런 최고의 아름다운 거룩한 영혼이 되면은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되면은 계속 올 수밖에 없고, 지금 만나는 싫어하는 사람들 또 만나게 되고, 그럼 나는 만나자마자 또 열이 여기서부터 막 그 업의 힘이 막 올라와서 또 싸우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가. 초하루 날 특히. 초하루는 정신 차리는 날이에요. <laughs> 음력으로 1월 1일이잖아. 음력으로 1일 정신 차리는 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항상 되뇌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는 뭐예요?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
자, 크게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 왔다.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
네, 그거를 명심해야 돼요. 명심. 근데 내가 여러분들 삶에 일어나는 그런 안 좋은 일들, 업장들 이런 것들 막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영혼으로서, 아, 그래, 그래, 내가 다 겪고 지혜를 얻으려고 하나 보다. 그러니까 나한테 오는 그런 나쁜 일들, 업의 바람이 불 때 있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막, 야, 내가 이거 왜 해야 돼? 왜 이렇게 나쁜 일이 나한테 왔어? 그렇게 하면은 아름다운 영혼이 될 수가 없어요. 아, 이 나쁜 것은 나한테 무슨 지혜를 알려주려 왔을까? 네. 내가 이걸 통해서 뭘 더 알아야 할까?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이게 왔을까? 예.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 상황을 온전히 받아들이셔야 돼. 아, 싫어, 하기 싫어, 뭐 이렇게 나빠, 뭐 안 할 거야. 이게 아니라, 아, 도대체 내가 뭘 배워야 되지? 이 시점에서. 예. 배울 게 많죠. 몸이 아픈 분들은 뭘 배워야 되겠어요?
저희 주변에도 보면 암 환자들이 많으세요. 진짜 애기들도 막 있고 젊은 분도 있고 막 연세 드신 분도 있고 한데 암이 걸렸잖아, 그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암이 걸리면은 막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져서 막 이렇게 억울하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억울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laughs> 어떻게 하게 될까요?
받아들여야지.
받아들이는 게 참 어려워요. 우리가 말을 쉽게 해요. 받아들여야지. 아주 쉽게 말해요, 우리가. 누구나. 받아들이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아시는 분들 얼마 전에 오셨는데도 받아들이면 마음 편안하다가 그 다음날 또 뒤집어지고 계속 반복을 하시더라고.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되게 어려운 일이죠. 네. 그럴 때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네. 그게 물론 전생에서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생에서 올 수도 있어요. 이 생에서 내가 내 몸을 돌보지 못하고 가족들 위해서 희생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몸을 내가 돌보지 못했으니까 내 몸이 나한테 성내는 거죠. 화내는 거예요. 내 몸이 나도 좀 신경 써주지 왜 니는 남만 신경 쓰고 나는 신경 안 써줬어 하면서 이제 자기도 살려고 사실은 그 암세포가 변형되는 거잖아요. 자기도 살려고 너무 힘드니까 살려고 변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우리 몸에 대해서 너무 돌보지 않고 따뜻하게 안 해줬기 때문이니까 야, 미안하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 미안해. 내가 앞으로 잘 돌봐줄게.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 예. 이런 마음을 자꾸 보내시고, 그리고 어차피 생로병사는 뭐 흐름이잖아요. 우리 여기서 안 죽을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예. 아무도 없어요, 여기. 아무도 없는데 다만 내가 생로병사에서 지금 사회 과정으로 가고 있구나. 받아들여야 돼요. 안 받아들인다고 우리가 죽지 않나? 안 그래요. 안 받아들일수록 더 괴롭고 얘들이 더 나를 괴롭혀요. 아, 생로병사 과정에 그냥 내가 가고 있구나. 아플 때 여러분들 아프잖아요. 뭐, 아이고 이제 죽음 쪽으로 가까이 가고 있구나. 아플 때. 그러고 웃으면서 받아들이죠. 웃으면서. <laughs> 우습다 얘 하면서. 그렇게 하면 얘도 릴렉스가 돼. 릴렉스가 돼가지고 편안해져요. 그래서 주변에 어떤 분들 보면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잖아요. 편안하게 내려놓으면 병원에서 뭐 6개월밖에 못 산다 했는데 뭐 지금 7, 8년 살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건강하게 7, 8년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마음을 봤을 때 내 마음이 고요하다. 예? 마음이 고요하다. 그게 정말 성공한 거야. 내가 비록 암이 걸려서 몸이 힘들더라도 그 힘든 몸 가운데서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거죠. 괜찮아. 그래. 내가 그동안 많이 못 돌봐줘서 미안해. 하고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이렇게 보내주고. 그래, 어차피 사람 한번 왔다가 가는데 언제 가든지 가겠지. 이렇게. 편안. 그리고 이 몸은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이 몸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몸을 벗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다른 새로운 몸 받으면 되지. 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처럼 쉽진 않지만 이게 세팅을 해야 돼요. 머리 세팅을. 여러분들 지금부터 세팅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나는 이 세상에 왜 왔어요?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 왔다. 그래. 근데 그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위해서는 이 아픔조차 내가 사랑해줘야 돼. 너무 신기한 게 아픔조차요. 사랑해줘야지 얘들이요. 타협을 해요. 아, 신기해. 아픈데 야 싫어, 너 가. 막 이렇게. 왜 아픈 거야? 막 이러잖아요. 얘들이 더 성이나 그래 아프니? 그래 미안해. 내가 안 돌봐줬구나. 이렇게 애정을 주는 거예요. 그럼 얘들이 희한하게 아주 묘해요. 부드러워져요. 네. 그 부드럽게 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마음을 고요하게 한다는 거예요. 고요하게 한다는 거는 그 고요하게 할 때는 그곳에 아픈 곳이 있을 때는 아픈 곳을 이렇게 잘 바라봐 주면서 거기에다 사랑을 이렇게 보내봐 주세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 따뜻한 에너지 이렇게 쭉 보내면은 그곳이 그렇게 덜 고통스럽고 고요 편안해져요. 아주 신기해요. 그래서 이 명상을 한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옛날에 수술했을 때 제가 갑상선 암 수술했잖아요. 여기 이렇게 수술했는데 통증이 없는 거예요. 깨어났는데. 통증이 있어야 되는데 마취가 끼면 아파야 되잖아요. 근데 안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한 5시간 후에 이제 통증이 이렇게 마취 깨니까 아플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 준비를 딱 하고 있었어요. 아, 6시면 아프니까 그래. 딱 앉아가지고. <laughs> 통증을 수술이라는 걸 해보지 않았으니까 두려워. 나도 두려워. 아플까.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아이고 깰 때 얼마나 아파요. 그러면 고춧가루를 상처에다가 고춧가루 뿌리는 것처럼 그렇게 아프대. 아이고 얼마나 아플까. 딱 준비 딱 해가지고 가부장 딱 하고 앉아가지고 <laughs> 평상에 수술하고 깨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곧 마취가 그 부분 깨니까 그때 아플 겁니다. 하니까 준비 너를 기다려야지 하고서 <laughs> 통증을 만나야지. 그러니까 피하는 게 아니라 앉아 있었어요. 그 시간이 됐어요.
근데 안 아픈 거예요. 아유, 희한하네. 왜 안 아프지? 언제 아플라나? 계속 이제 호흡을 하면서, 여러분들 나중에 그래서 혹시 아프시거나 할 때 호흡을 잘 해보세요. 아까 지금 금방 좌선했잖아요. 그 호흡 있잖아요. 편안하게 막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가슴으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이거를 해보세요. 그걸 하고 있었어요. 근데 통증이 안 오는 거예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아무렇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아이 모르겠다 자자 그러고 <laughs> 그 다음날 선생님 오셔가지고 선생님, 그때 선생님 왜 그때 안 아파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 하는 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안 아픈 사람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안 아픈데요. 에이, 선생님이 잘 참는 거겠죠. 그러고 마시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근데 그때가 제가 이제 명상을 했기 때문에 명상을 하고 그냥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이렇게 다 이제 그냥 고요한 마음으로 있으니까 얘네들이 그 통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이 여러분들 삶에서 어떤 통증이 있든지 간에 몸의 통증이든 삶의 통증이든 그 통증들이 언제나 옵니다. 근데 그 통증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문제예요. 똑같은 수술이잖아요. 그죠? 똑같은 수술이지만 누구나 다 이렇게 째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그걸 그냥 내가 순수하게 받아들여. 그래, 너를 만나보자. 통증을 좀 만나보자. 그래, 그대로 내가 받아들일게. 고요하게 앉아있으니까 그냥 약간 우리한 정도만 있지 뭐 진짜 막 아프고 막 이런 게 없어요. 네. 살면서 누구나 수술할 수도 있고 아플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 그것을 이 삶에 어떻게 내가 이거를 내려놓느냐, 만나느냐, 그냥 직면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고 그냥 만나보는, 그래, 네 얼굴 좀 보자. 통증? 야, 얼굴 좀 보자. 어떻게 생겼지? 예쁘게 생겼나? 이렇게 딱 만나는 거예요. 그럼 만나면, 직면하면 차라리 이게 더 고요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들어놓으면은 어떤 여러분 상황이 삶의 그런 통증이 왔을 때, 사람과의 관계 속의 통증이든 몸의 통증이든 왔을 때 그것을 그냥 직면을 편안하게 하는 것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도 이렇게 나쁘고 미혹한 사람들을 피해갔듯이 가능한 삶 속에서 욕심이 많고 사람을 괴롭히고 나쁘게 말하고 하는 사람들은 미워하지 말고 다만 여러분들이 그 영향을 안 받기 위해서 이렇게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 세상에는 아주 많은 육도윤회가 다 존재하기 때문에.